리즈 시절은 죽을 때까지 다른 모습으로 이어져요. 이상순, 이상순과 결혼 공개를 할 때 많은 팬들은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망설임 없이 이상순, 이 남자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그만이 할 수 있는 세 가지 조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이효리는 이상순에게 자유를 느꼈다 그래요. 보통 연예인들이 사생활이 없는데 그의 소박한 삶에 매력을 가진 거죠. 둘째로 이상순은 이효리를 여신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남자도 이 여자를 명성과 외모가 아니라 진실과 솔직한 태도에 반했던 것입니다. 셋째는 내면을 중요하게 여기지, 여겼다는 거예요. 이효리 자기 아빠처럼 싸우지 않을 것 같은 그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서로를 사랑한 건 조건이 아니라 독립적인 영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라 믿지만 그런데 사람은 겪어봐야 안다고 시간이 지나면서 실망하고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인생의 리즈가 주기적으로 오려면 이 리즈는 어느 한때가 아니라 주기적으로, 왜? 그때 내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던지, 그렇게 하려면은 상대방이 소유한 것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섬겨야 일상 속에 행복이 온다는 거예요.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강문 쪽입니다.
여기는 강문이 아니죠. 물론 다른 곳입니다. 여기는 강문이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